네, 안녕하세요. 사고물티비 매니저입니다. 아반떼 마크쓰리 타미야 코리아 이십오 주년 신상품 입고돼서 안내 영상 올립니다. 박스 아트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요거 한정판으로 나왔고요. 품절되면은 나중에 굉장히 가격이 비싸지죠. 구이사이팔 구로 시작되는 친구들이 한정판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네, 박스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뭐 차, 차량도 멋있겠지만 굉장히 많이들 선호하시는 아반떼 마크쓰리 요 디자인이고요. 어, 한번 내용물 한번 보겠습니다. 요 키트은 이렇게 보이시죠? 구겨져 가지고 이렇게 이런 게, 어, 물론 이 박스를 보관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이 상태로 보낼 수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저희는 이런 것들은 고객님들한테 발송을 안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저희는, 저희도 이제 받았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거는 다시 벌크로 저희가 부품들을 따로 해서 필요하신 분들에게 구매하실 수 있게 이렇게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 열어볼게요. 봉지는 다 뜯은 상태고요. 자, 설명서입니다. 설명서가 옆으로 이렇게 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리고 제가 한번 아까 봤는데 설명서가 예전 설명서보다 좀 더 이해를 하기 쉽게, 좀 깔끔하게, 색깔도 진하게, 저같이 놓아놓은 사람들도 좀 보기 쉽게 이렇게 좀 찌-, 진하죠. 뭔가 이렇게 누르기 한글로 푸시 이렇게 적혀 있고, 예, 뭐 이런 거 이제 처음 하실 땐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설명서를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게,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 티에스 십삼을 뿌리면 괜찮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티에스 십삼 제 기억으로 어, 이게 써 있네요. 클리어입니다. 클리어. 클리어는 어, 유광 클리어인데 여기다가 씌우면은 반딱반딱반딱 빛납니다. 네, 그래서 그냥 이, 이 키트뿐만 아니라 다른 키트에도 뿌려줘도 좋습니다. 그냥 중간, 음, 소소한 팁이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내용물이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스티커 굉장히, 예, 크롬 크롬하네요. 예, 잘 만들었습니다. 잘 뽑았습니다. 한국 타미야 굉장히, 예, 열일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디, 자, 스모크 굉장히 세련되죠. 여기 스포일러에는, 리어 스포일러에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붙일 수 있게 돼 있네요. 네, 취향 따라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는, 타이어는 형-, 형광색인데 레터링이 이십오 주년 이런 한국 타미야, 이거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Anniversary? 죄송합니다. 이거 뭐라고 적혀 있네요. 이게 굉장히 멋있게 적혀 있고 이십오 주년 뭐 그런 뜻이겠죠. 그리고 재질은, 어, 약간 중간 정도? 하드에서 소프트? 그 중간 정도의 재질이고, 실제로 보면은 되게 노란색과 형광색? 형광색이에요. 그냥. 예, 노란색 느낌은 아니네요. 네, 형광색이고요.
그리고 휠은 빗살, 빗살 포크의 카본휠입니다. 굉장히들 선호하시죠? 왜냐면 이게 탄성이 적고 단단하기 때문에 이게 점프 착지, 저희가 점프카를 많이 하잖아요. 점프 착지에 굉장히 어, 탄성이 없어서 단단하고 어, 그래서 음, 좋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휠목이 없고요. 그렇습니다. 카본휠, 중경 카본휠 지금 구할 수가 없는데 지금 요것 때문에 요 키트을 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샤시입니다. 샤시는 형, 샤시도 타이어랑 완전 색깔이 똑같은 그 샤시고요. 엠에스 샤시, 엠에스 샤시는 서스펜션 튜닝 하실 때 많이 하시죠. 그리고 구형입니다. 이렇게 생긴 게 구형이에요. 스위치. 그리고 삼 점 오 대 일보다 삼 점 칠 대 일을 더 많이 하시는 걸로 요즘, 예, 알고 있습니다. 삼 점 오 대 일은 최고 스피드가 좋지만 삼 점 오 대 일보다 삼 점 칠 대 일이 코너나 좀 점프 착지에서 밀어주는 힘이 더 세기 때문에 삼 점 칠 대 일로 튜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틀립니다. 아무튼 삼 점 칠 대 일 기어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십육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하얀색 색상의 롤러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게 구성이 되게 괜찮습니다. 가격은 한 만 칠천육백 원으로 제가 기억하고요. 네, 금요일부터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타미야 미니카 신상품 아반떼 마크쓰리 언박싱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요거 제작을 한번 하는 영상과 어, 요 basic tuner parts를 올려서 이렇게 베이직 대회 나갈 수 있는 그런 튜닝으로 간단하게 그냥 조립하는 영상, 아니면 그냥 기본 킷 제작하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찍지 않는 이유는 저는 그냥 빠르게 이 소식을 안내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는 거고, 언박싱 하시는 미니카 유튜버 분들이 튜닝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는 그분들께, 네, 그분들의 영상을 네, 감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아반떼 미니카 신상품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구몰에서 구매 가능하십니다.